유튜브 러빗아토 채널은 행복 얼라이언스와 함께 결식우려 아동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캠페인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댓글 한 개마다 결식우려 아동들에게 도시락이 전달됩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댓글로 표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얼마 전 디아블로포의 베타 테스트가 있었습니다. 출시일이 다가오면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게임을 종합 엔터테인먼트 장르라고 표현을 합니다. 바로 게임이 최신 컴퓨팅 기술에 종합된 결과물이기 때문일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게임에 접목된 기술은 산업 전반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십 년 전을 떠올려 본다면 천구백구십 년대는 블리자드의 스타크래프트 열풍과 함께 대한민국의 피씨방 문화가 시작된 시기였습니다. 이제는 익숙한 인터넷을 기반으로 한 고속 통신망이 갖춰지기 시작한 것도 이때부터였죠. 또 이 당시 피씨의 그래픽 기술은 투디에서 쓰리디로 전환되기 시작했고 그에 따라 더 높은 피씨 성능이 요구되기 시작했습니다. 처리해야 될 데이터가 많아지면서 씨피유와 지피유의 역할이 분리되기 시작했고 지피유는 갈수록 더 화려한 그래픽을 처리하기 위해 고성능화 되어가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런 피씨 하드웨어와 기술의 변화를 이끈 건 역시 게임이었습니다. 피씨방 문화와 인터넷의 보급이 활발해지면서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한 온라인 알피지 게임 장르, 즉 엠엠오알피지 장르가 대세로 자리잡게 됩니다. 엠엠오알피지 장르는 고속통신망의 구축과 피씨방 문화와 함께 엄청난 인기를 얻게 됩니다. 당시 대세 게임을 떠올린다면 블리자드의 스타크래프트, 그리고 같은 시기 출시한 엔씨소프트의 리니지가 있었습니다. 이후 무려 이십여 년이 지난 지금 지피유의 발전은 강력한 연산 처리 장치의 역할로 확장되었고 이제는 에이아이를 학습시키는 무엇보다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발전을 거듭한 에이아이는 최근 익숙해진 챗지피티와 같은 모습으로도 등장했으며 여러분들이 즐기는 모바일 게임 속 자동사냥, 그리고 게임 속 몬스터나 캐릭터들이 더 영리해지고 강력해지는데도 한 몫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서울 만큼 빠르게 발전하는 기술을 보면 이제 게임에서는 그래픽적인 발전을 제외한다면 사실 뭐 딱히 새로운 기술 발전이 있을까라는 생각도 자연스럽게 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가 즐기는 게임에서도 새로운 기술들이 시도되고 있고 개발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네트워크 관련 기술을 떠올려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일반적인 게임보다 몇 배는 넓은 맵을 바탕으로 수많은 플레이어들이 모여 지속적으로 상호작용하는 엠엠오알피지 장르의 게임이라면 네트워크 기술이 무엇보다도 중요해지겠죠. 자, 최근에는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친구와 함께 진행하는 멀티플레이가 일반화되어 대부분의 게임에서 이를 지원합니다. 뭐 작게는 두 명, 많게는 백 명 내외의 플레이어가 모여서 진행하게 되는 멀티플레이 형식의 경우라면 보통 하나의 서버에 접속해서 플레이하게 되죠. 하지만 접속 오류 및 불안정한 서버 상태 등 여러가지 네트워크 문제로 인해 게임의 불편함을 느끼게 되는 경우도 아마 한 번씩은 경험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엠엠오알피지 장르는 수십 명에서 수백 명의 플레이어들이 이십사 시간 서버에 연결되고 각자가 다양한 상호작용을 발생시키므로 네트워크 문제가 발생한다면 굉장히 치명적일 겁니다.
여기 서울에서 부산을 가는데 버스로 가요. 그럼 중간에 또 가서 갈아타고 뭐 시간도 맞춰야 되고, 또 거기서 만약에 버스가 고장났어. 그러면은 어, 거기 갈 방법이 사실 막막해지잖아요. 이거를 케이티엑스를 탔다면 일직선으로 달릴 수 있을 거예요. 비유를 하자면 네트워크 최적화와 비슷해요. 저희가 거쳐가는 경로를 굉장히 줄이는 작업, 그 다음에 불안전한 곳을 체크한 다음에 제외하는 작업, 이런 것들을 해요.
자, 만약 여러분들이 현재 플레이하고 있는 게임들 중 엠엠오알피지 장르 게임이 있다면 대부분 지역 서버가 있고 또 세부적으로 나뉘어진 서버를 선택하는 방식을 사용할 겁니다. 이런 방식을 사용하는 대표적인 이유는 나라별 인터넷 접속 환경이 다양하고 또 서버 위치에 따른 latency 문제도 있겠죠. 그리고 서버에 가해지는 부하를 줄여 안정성을 더 확보하기 위한 이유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런 지역 간의 경계를 없애고 게임을 즐기는 기술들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형태를 global one build라고 합니다. 하지만 global one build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기존과는 다른 새로운 기술이 필요합니다.
불안정한 네트워크는 유저의 경험을 되게 안 좋게 해요. 글로벌 프로젝트는 네트워크가 안 좋은 환경에서도 통신이 좀 안정적으로 되는 게 필요해요. 아이오씨피라는 건요, 엠엠오알피지에 주로 사실 쓰는 고성능 기술인데요. 저희도 원래 처음에는 아이오씨피로 만들었어요. 출시 전에, 사실 직전에 바꿨거든요. 기존의 아이오씨피도 분명히 고성능이긴 하나 해외는 네트워크가 잘 끊겨요. 네트워크라는 게 끊겼다 붙었다를 되게 반복해요. 제가 게임을 하다가 한 시간 동안 끊겼어요. 그럼 한 시간 동안 한 게 없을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거를 굉장히 적은 단위로 쪼갰어요. 제 정보가 날아갔다 해도 복구해낼 수 있도록. 알아이오의 기술적 특징이 안정적인 통신을 하게 해준다. 그리고 작은 데이터가 고성능으로 대량의 데이터 통신을 가능하도록 한다. 어, 저희가 원하는 게임에 딱 맞는 기술이었어요. 저희가 첫날 그 접속한 유저가 백구십만인가 그럴 거예요. 네. 사실은 한국의 서비스에서는 느낄 수 없는 수치거든요. 씨피유 사용량이 되게 안정적이었어요. 그러면 같은 시간에 더 많은 거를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굉장히 많은 플레이어가 게임을 하고 있음에도 어, 게임이 원활하게 돌아간다. 어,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게임을 할 수 있네. 이런 유저들의 평가가 올라오는 걸 보고 아, 우리가 선택은 잘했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음으로 엠엠오알피지를 플레이하게 되면 넓은 맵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사용자의 캐릭터 움직임에 맞춰서 처리되어야 되는데 이 과정에서 로딩 혹은 끊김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를 끊김없이 물 흐르듯 처리하는 게 seamless 기술인데 곧 출시 예정인 디아블로 포에서도 이 seamless 지형 처리 기술이 들어갑니다. 최근 개발되는 게임의 트렌드가 유저들이 활동할 수 있는 게임 속 세상이 커지는 만큼 이 seamless 지형 처리 기술의 중요도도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나의 레벨에 포함되어 있는 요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투디 같은 경우는 이제 이미지 한 장만 로딩을 하거든요. 쓰리디 게임 같은 경우는 이미지들이 하나의 레벨에 수백 개가 있거든요. 집도 들어가고 나무도 들어가고 풀도 들어가고 엔피씨도 들어가고 비 같은 것도 내리기도 하고요. 어떻게 하면 해결해 볼까라고 해서 기존의 언리얼 엔진 포의 seamless 지형 처리 시스템을 대체하는 리니지더블유의 이제 레벨 세그먼트 그래프라는 이제 지형 처리 시스템이 만들어졌습니다. 따로 자동으로 선별이 돼서 중요 레벨들을 먼저 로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선순위 낮은 레벨들은 차후에 로딩하는, 기존에는 한 이 초에서 오 초 정도가 소요되던 로딩 시간이 현재는 지금 영 점 일 초로 줄인 상태고요. 새롭게 개발된 지형 엔진을 통해서 플레이어들이 느낄 수 있는 부분은 단 한 가지 쾌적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방금 설명드린 부분들은 최근 게임 개발사들이 관심을 가지는 주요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트워크의 안정성과 효율성, 그리고 커져가는 게임 내 맵 데이터의 빠른 로딩은 뭐 곰곰이 생각해본다면 최근 우리가 접하는 대부분의 게임에 모두 해당되는 내용일 겁니다. 그리고 에이아이와 밀접한 기술인 디지털 휴먼 개발에 대해서도 많은 개발사들이 투자하고 있습니다. 뭐 궁극적으로는 실제 사람과 대화하듯 실시간 인터랙션이 가능한 디지털 휴먼의 제작이 목표라고 할 수가 있고, 이런 기술 개발 과정에서 게임 속 엔피씨가 정해진 대사만 하는 게 아닌 마치 유저처럼 상호작용하는 모습도 앞으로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뭐 어쩜 필드 몹이라든지 보스 몹들이 학습을 통해 더욱더 영리해지고 강해지는 걸 앞으로 게임 속에서 보게 될지도 모르겠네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나마 최근 게임에 적용되는 최신 기술의 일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뭐 국내 개발사에서도 기술 개발에 신경을 쓰고 있다는 부분은 상당히 반갑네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최신 게임 기술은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